안녕하세요, 아라입니다. 자, 오늘은 황산도를 이렇게 다녀온 사진을 가지고 같이 보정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보정을 하기 전에 우리 구독자님께서 이제 질문을 또 하나 주셨는데, 이렇게 이제 갯골 촬영을 할 때 셔터를 언제부터 눌러야 될까요? 이런 질문을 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질문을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요거는 제가 이제 1DX라서, 자, 카메라 메타 정보를 보면은, 자, 이제 1DX로 찍었죠. 그래서 1DX로 찍으면은 요것도 이제 핫픽셀이 꽤 생겨요. 4분, 5분 이상 넘어가면. 그래서 저도 2분씩 나눠서 이제 요 카메라는 스택 모드로 이제 촬영을 한 거예요. 물이 쭉 줄어드는 게 보이시죠? 근데 요게 이제 물이 들어오거나 나갈 때 셔터 스피드를 언제부터 끊어야 되나. 요게 사실 갯골 촬영이나 이렇게 장시간 물이 차오르는 느낌, 요런 대상물을 촬영할 때는 제일 이제 어려운 부분이죠. 더군다나 이제 처음 가는 장소다 그랬을 경우에는 도대체 어떻게 이제 끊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제 요 사진 한번 잘 보세요. 저는 이제 보통 요 정도에 들어올 때 찍어요. 근데 이 시간이 지금 2분씩 찍어 가지고 요게 이제 29장이니까 그냥 퉁쳐 갖고 30장으로 치면은 2, 3은 6, 60분, 1시간 동안 촬영을 하게 된 사진이 된 거죠. 그래서 자, 거꾸로 이제 저는 이제 물이 빠져나갈 때 찍었지만은, 자, 요 정도 이제 들어왔을 때부터 쭉 촬영해서 1시간 동안 요만큼 촬영을 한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 구독자님이 질문 주신 거를 보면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물이 들어오기 한참 전부터 촬영하셨을 거예요. 이 시간에 비례하기 때문에 물이 한참 져 있는 빈 바닥이 뭐 15분 이상 찍혀 있다 그러면 15분 동안 계속 여기 바닥에 이제 흙이 그대로 드러난 상태이기 때문에 이게 조금씩 들어와도 여기도 다 안개현상처럼 나오겠죠. 근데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물이 요 정도 들어와 있다 그러면은 여기서부터는 바닥이 보이지가 않는 구간이기 때문에 물이 요 정도 들어왔을 때 촬영을 시작하시면은, 자, 여기 끝날 때 보면은, 자, 요 정도에서 이제 멈췄죠. 자, 요렇게 하면은 요 위로 지금 갯잔디가 있는 부분은 아주 선명하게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자, 두 장을 한번 볼게요. 자, 요렇게 이제 골이 보이죠. 그리고 여기 물이 차 있고, 요 구간은 물이 쭉 이렇게 이제 차오르게 그런 느낌으로 나오겠죠. 이제 현장에는 빨리 도착하는데 너무 빨리 셔터를 끊어 가지고 흙이 빈 상태에 촬영하시면은 여기가 다 그냥 아래도 바닥이 다 보이게 그렇게 나와요. 이제 그런 거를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그렇게 이제 촬영을 하셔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보통 요 정도 물이 차 있을 때부터 셔터를 시작해요. 그리고 이제 중형이나 뭐 이런 걸 쓰셔도 처음에는 이제 감이 안 온다 그러고, 또 처음 가는 장소고 뭐 물때도 잘 못 맞추고 그런 경우에는 2분 정도씩 나눠서 촬영을 하시면은 구름이나 이런 것도 표현도 좋고 더 이렇게 살리기가 더 좋으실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 사진을 자, 스택 모드로 이제 합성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30장을 전부 선택을 하고, 도구, 포토샵, 포토샵 레이어로 파일 불러오기. 자, 그러면 이쪽에 사진이 이렇게 쭉 다 불러져 와 있죠. 가끔 가다가 고급 개체가 안 된다고 이제 그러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자, 그런 분들은 자, 여기 처음부터 끝까지 사진을 다 선택을 하신 다음에 하셔야 돼요. 자, 여기 제일 위에서 자, 사진을 선택하고 쭉 맨 마지막으로 내리고, 자, 키보드에 Shift 키를 누르시고 끝 마지막 사진을 선택하면은 자, 이렇게 전체가 다 선택이 되죠. 처음부터 끝까지. 자, 요걸 이제 안 되신다는 분은 요거를 잘 확인을 하세요. 자, 이렇게 이제 29장이 다 선택이 됐으면은 자, 레이어, 고급 개체, 고급 개체로 변환. 자, 그러면은 29장 요 사진이 이제 한 장의 사진으로 고급 개체로 이제 이렇게 변환이 됐죠. 자, 그럼 다시 레이어로 가서 자, 고급 개체, 자, 스택 모드, 평균값. 자, 이제 사진이 이렇게 합쳐졌죠. 자, 이제 이 사진을 이렇게 보시면은, 자, 액션 창을 액션을 쓰질 않으니까 일단 꺼 놓을게요. 자, 사진을 보시면은 지금 이제 우리 구독자님이 말했듯이 여기 아래 보시면은 흙이 갯골이 전혀 드러나 있지 않고 물이 쫙 이 약간 깊은 골에는 물이 쭉 다 차 있죠. 여기도 한번 끝을 잘 보세요. 여기 끝을 보시면은 흙이 이제 여기는 땅이 다 보이는 구간이죠. 자, 이렇게부터 마지막 사진 한번 보시면은, 자, 요 부분이 지금 흙이 여기는 이제 물이 안 들어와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 들어온 부분은 아예 이제 바닥이 안 보이는 상태고, 요 부분 같은 경우는 지금 물이 없기 때문에 레이어를 이제 합성을 이렇게 고급 개체 한 사진에도 희미하게 물이 차오르지만 여기는 좀 희미하죠. 이 황산도가 제가 갔을 때가 여기 물이 아주 적게 들어오는 날이었거든요. 근데 많이 들어올 때는 이 갯잔디를 다 덮어버려요. 그러니까 여기 마찬가지로 여기 위에도 이 갯잔디가 선명하게 보이려 그러면은 완전히 다 물이 다 덮을 때까지 촬영하시면은 여기도 희미하게 나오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좀 선명하게 나온다 싶을 때는 여기 보이는 데서 이렇게 끊어 주셔야 돼요. 자, 그래서 사진을 같이 이제 보정을 한번 해봅시다. 자, 뭐 5월, 6월, 요렇게 7월 요럴 때는 여기 이제 갯잔디가 펴가지고 또 칠면초하고 이런 느낌하고 다르게 이쁘죠. 갯골에 이렇게 색이 들어오고. 그럼 이런 사진들은 거의 이제 칼라로 보정을 해야 되겠죠. 지금 이제 구름도 그렇고 다 희뿌옇고 이래가지고 사실 이렇게 눈에 그렇게 들어오는 사진도 아니고 그렇죠. 자, 그러면은 일단은 이 구름도 1시간이기 때문에 지금 요 구름을 한번 디테일 쪽을 보시면은, 자, 한번 쭉 봅시다. 자, 구름에 디테일이 좀 있긴 있어요. 근데 그렇게 예쁘거나 그렇지가 않죠. 그래서 저는 구름을 3장을 더 따로 한번 가져올 거예요. 자, 브릿지로 다시 가서, 자, 구름이 어디가 괜찮을까?
요렇게 세 장이 흐르는 게 느낌이 좋으니까, 자, 하나, 둘, 셋. 2분씩이니까 요건 이제 6분 동안 흘러간 구름이 되겠죠. 자, 도구, 포토샵, 포토샵 레이어로 파일 불러오기. 자, 이렇게 이제 또 레이어가 세 장이 불러왔죠. 자, 세 장 선택. 자, 그 다음에 레이어. 자, 고급 개체, 고급 개체로 변환. 자, 그럼 이제 여기도 사진이 한 장이 됐죠. 자, 그러면 V, 이제 이동 툴을 눌러서, 자, 사진을 선택하고, 자, 사진을 쭉 눌러서 이쪽 사진에다가 갖다가 위에 올려놓고, 자, Shift 키를 이렇게 누른 채로 놓으면은 정확하게 일치가 되게 합쳐지죠. 자, 이제 위에 레이어 있다 보니까 여기가 이제 안개 효과가 없어져 버렸죠. 아래 레이어, 위에 레이어. 자, 그러면은, 자, Alt 키를 누른 채로, 자, 또 레이어 마스크를 씌워서, 자, 검정색으로 됐죠. 자, 그라데이션으로, 자, 위에서부터 쭉 긁어주세요. 구름의 디테일이 나오게. 자, 이렇게 해서, 자, 산 경계 부분 정도까지. 자, 그러면은, 자, 요게 이제 지금 6분 정도로 만든 구름이 디테일이 훨씬 좋죠. 이렇게 결도 좀 있고. 자, 컨트롤 Shift E 눌러서 레이어 합쳐주고. 자, 이제 요렇게 하면은 기본적인 사진이 이제 완성이 됐죠. 자, 근데 저는 약간 이제 파란 톤으로 좀 바꾸고, 이 잔디도 지금 누런색이라서 좀 보기가 별로죠. 여기서 녹색 쪽이나 이런 색감을 좀 더 살릴 거예요. 자, 컨트롤 J. 자, 레이어는 하나 복제가 됐죠. 자, 그 다음에 컨트롤 Shift A. 자, Camera Raw 필터로 들어왔어요. 자, 여기서 일단은 하늘은 빼놓고 아래쪽 전체적인 톤을 한번 쭉 맞춰 볼게요. 자, 이 정도에서 대비를 올려주고, 자, 녹색을, 자, 화이트 밸런스를 조금 내려주고, 색온도를, 자, 여기 이제 갯벌이 좀 빨간색이고 노란색이 많이 돌죠. 자, 이렇게 살짝 내려주고, 자, 그 다음에 채도하고 활기를 올려야지 이 녹색이 좀 더 보기 좋게 잘 살아나요. 자, 채도도 살짝 올려주고, 자, 그리고 대비를 조금만 더 줘볼게요. 자, 대비를 이렇게 주고, 자, 그리고 채도를 조금, 색온도를 조금만 더 내려볼게요. 조금 더 시원한 느낌으로. 자, 이 정도면 된 것 같고, 자, 그 다음에는 선명 효과도 조금 줄게요. 선명 효과도 조금씩 주고, 마스크 3, 노이즈 감소 살짝 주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색을 좀 만져볼게요. 저는 이 갯잔디가 있는 요 녹색이 지금 이제 사실 이 사진에서는 여기가 포인트죠. 황산도야 뭐 아무 때나 가도 겨울에 가도 이렇게 찍을 수가 있는데, 갯잔디가 피어 있는 계절에 가서 찍으면은 이 갯잔디를 좀 강조를 많이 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빨간색이 도는 이쪽에 색조를 좀 내려놓을게요. 주황색에 보면은 자, 지금 보이죠? 여기 이제 빨간색이 조금 채도를 다 빼버릴게요. 자, 그리고 자, 색조를 이쪽에 보면 이제 약간 노란색에 있는 황색기가 있는 요 갯잔디를 자, 조금 더 녹색으로, 자, 요 정도로 하면은 조금 전체적으로 다 시원해졌죠. 자, 여기 한번 색깔 만진 거를 봅시다. 자, 여기 이제 눈 마크가 각 탭마다 다 있어요. 색상 탭, 뭐 sharpen 탭, 광학 탭 이런 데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다 변한 걸 볼 때는 여기서 이제 눌러서 보지만은 내가 색상 탭에서 변한 거, 지금 만진 것만 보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 있는 요 버튼을 쭉 누르면은 전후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자, 지금 보시면은 여기 이제 누런 색깔이 이렇게 쭉 빠지면서 녹색으로 좀 변한 게 보이죠. 자, 그리고 요 아래쪽에도 그렇고 지금 요 색감이 이렇게 이제 바꾸니까 좀 시원해 보이죠. 자, 전체로 한번 더 봅시다. 자, 녹색이 이 정도면 된 것 같아. 자, 그리고 채도를 녹색을 조금 한번 올려볼게요. 어떤 느낌이 나나. 자, 이건 좀 과한 것 같고, 자, 여기서 자, 요 정도까지 올려줘도 될 것 같아요. 조금 요런 거는 녹색이 아주 산뜻하게 눈에 확 띄게. 자, 됐어요. 저는 요 정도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어디 색상 만진 걸 한번 또 봅시다. 자, 이렇게 색상 탭에서 살짝만 이제 녹색만 만져줬는데, 이렇게만 만져도 요 갯잔디가 느낌이 아주 잘 살죠. 자, 됐습니다. 자, 확인. 자, 그리고 여기도 전후 한번 보면은, 자, 지금 아주 뭐 희끄무리하고 색깔도 이상하고 그랬었는데, 자, 화이트 밸런스만 잠깐 만졌는데도 황산도에 있는 이 갯잔디가 표현이 아주 잘 됐죠. 전후. 자, 그럼 이제 여기에서 하늘 쪽을 한번 더 살려 볼게요. 자, 요거는 나중에 하늘 살린 거하고 같이 보려고, 원래는 제가 보통 두 개 하면 레이어를 합쳐버리잖아요. 여기 이제 요 레이어로 하나 복사해서 한번 작업을 더 해볼게요. 자, 요거는 그냥 나중에 한번 전후로 보려고 내비두고, 자, 요 위에 레이어는 이제 하늘 작업, Control Shift A.
자, 하늘은 조금 이제 어두워야지 디테일이 좀 잘 살아나니까, 자, 하늘을 이렇게 하고 색온도를 조금 내리고, 자, 여기 이제 화이트홀이 안 생기는 정도에서, 자, 흰색 계열을 조금 올려줘 볼게요. 흰색 계열 올리고, 자, 어두운 계열도 이렇게 살짝만 내려주고, 그 다음에 텍스처, 명료도 하면은 저 깊은 데에서 구름의 디테일이 좀 살아나죠. 자, 안개현상 제거도 이렇게 살짝 해주고, 자, 그리고 자, 여기 밝은 영역을 조금 내려줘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한번 봅시다. 여기도 자, 구름이 아주 잘 살아났죠. 구름 디테일이 아주 잘 살아났는데 색온도를 조금 너무 내린 것 같아요. 저기하고 좀 맞아야 되니까. 그리고 여기도 채도를 조금 더 올리고, 자, 그 다음에 확인. 자, 그럼 여기도 이제 마찬가지로 Alt 키 누르고, 자, 레이어 마스크. 자, 여기 검정색으로 레이어 마스크가 됐죠. 전경색, 흰색. 자, 그러면 이제 그라데이션으로, 자, 첫 번째 되어 있는 걸 선택하시고, 전경에서 투명으로 이렇게, 자, Shift 키 누르고 쭉 아래로 내려주면은, 자, 하늘이 잘 표현이 되죠. 지금 한 개. 자, 요 정도까지. 자, 전후로 한번 봅시다. 자, 지금 여기는 이 산 쪽의 부분은 너무 내리니까 여기는 좀 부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알파벳 X 눌러서 전경색을 다시 검정색으로 바꿔놓고 그라데이션으로, 자, 아래에서 위로 올리면은 효과가 없어지겠죠. 자, 이렇게 위로 살짝 효과를 없애서, 자, 요 정도가 좀 난 것 같죠. 자, 그리고 지금 자, 요 위에 레이어 말고, 자, 아래 레이어 선택해서 지금 제가 볼 때는 여기에 이 갯골이 지금 파란색이 좀 들어가 있죠. 갯골에 이제 물이 쭉 차오르는 이런 곳에 여기를 조금 밝기를 더 올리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도 다시 요 레이어로 복제를 하나 해놓고 컨트롤 J, 자, 그 다음에 컨트롤 Shift A. 자, 그러면은 물 쪽만 보시면 돼요. 이제 물 쪽에 쭉 노출을 살짝 올려주고, 그 다음에 자, 이제 녹색을 빼는 거니까 녹색을 그냥 빼셔도 되는데, 그냥 여기서 간단하게 채도를 빼셔도 그냥 이 파란기는 다 빠져버리니까 굳이 저기 색에 내려가서 파란기를 따로 뺄 필요 없이 여기서 채도만 빼도 되겠죠. 채도만 쭉 빼버리고 밝기하고 대비를 조금씩 주면서, 자, 그러면 전후를 보면은, 자, 이런 파란기가 지금 빠지면서 이 하얗게 다 깨끗하게 다 변해 있죠. 자, 다른 갯골 쪽에도 자, 잘 됐죠. 자, 그러면은 확인. 자, 그럼 요 레이어도 마찬가지로 Alt 키 누르고 레이어 마스크 씌우시고, 자, 여기 검정색으로 돼 있죠. 자, 그럼 여기가 이제 전경색을 X로 눌러서 흰색으로 돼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브러쉬로 요 갯골 라인만 따라 가지고 쭉 칠해 가면 되겠죠. 자, 지금 채도가 쭉 파란색이, 보기 싫었던 파란색이 쭉 빠지면서 이렇게 이제 밝아지죠. 여긴 갯잔디도 채도가 빠지니까 이렇게 살짝 조그맣게 줄여서, 자, 이쪽도 이렇게 살짝 쭉 칠해 주세요. 자, 제가 볼 때는 이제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 자, 여기, 자, 여기 이제 처음에 이제 완전 원본이죠. 자, 그 다음에 쭉 레이어를 켜보면은, 자, 하늘도 아주 역동적으로 잘 흘러가고 갯골도 표현이 잘 돼 있죠. 자, 지금 카메라에 CCD에 아주 먼지가 엄청 많은데, 오늘은 이제 색상을 좀 살리는 보정 요거를 한 거니까 요 먼지 같은 경우는 좀 시간이 걸리니까 지우질 않아 볼게요. 지금 이렇게 봐도, 자, 아래 레이어는 이제 뭐 여기는 레이어 따로 놓을 필요가 없으니까, 자, 한 번만 더 보고, 자, 여기 작업, 그 다음에 갯골 작업, 자, 하늘 작업, 자, 이렇게 레이어를 쭉 껐다 켜면 보이죠. 자, 일단 전후를 보기 위해서 이건 이제 아래 레이어랑 합쳐 줄게요. 컨트롤 E, 또 아래 레이어도 컨트롤 E. 자, 그러면 이제 완성본하고 전후로 보면은, 자, 차이가 엄청 많이 나죠. 어려운 기법이 들어간 게 아니고 우리가 이제 늘 쓰는 HDR에 들어가서 색상 탭에서 채도하고 녹색하고 이런 것들만 조금씩 올려주고, 그 다음에 이제 빨간색 빼고 했는데, 노란색으로 보이던 이제 갯잔디도 녹색 톤으로 만들어주고, 자, 이렇게 한 10분 15분 정도만 만져도 사진이 이 원본으로 가져온 거하고 완전히 다른 느낌으로 이렇게 이제 바뀌었죠. 자, 그래서 이제 갯골 찍으시는 분들은 제가 이제 오늘 아까 이제 처음에 알려드렸듯이, 자, 여기 물에 보면은 물의 높이를, 자, 요 정도. 꼭 요게 뭐 답은 아니에요. 예전에는 진짜 이 갯골을 처음에 사진을 찍을 때만 해도 물에 차가지고 어느 정도 올라오는 게 아니고 진짜 처음부터 안개처럼 나오는 그런 게 사실 되게 유행했었는데, 이제 저는 좀 찍다 보니까 이 갯골의 라인이 물이 차 있고 선명하게 보이고 이제 그런 사진이 좀 좋더라고요. 근데 반대로 조금 더 몽환적이고 표현을 하겠다 그랬을 때는 물이 쭉 들어오기 5분 전, 10분 전부터 촬영해 가지고 이 황산도도 물때가 아주 많이 이 섬이 갯골 라인 위에까지 다 덮이는 그런 물때를 선택을 해 가지고 촬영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처음부터 끝까지 아주 몽환적인 사진이 나올 거예요. 오늘 찍었던 이런 사진들은 몽환적인 사진이 아니고 요 갯골 라인에는 몽환적으로 쭉 표현이 되지만 여기는 아예 물이 들어가지 않은 선명하게 나오는, 물이 많이 안 들어오는 날이죠. 그런 날 촬영해 가지고 결과물이 이렇게 됐어요. 자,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제 보정을 같이 해봤는데, 다녀오시면은 원본 이게 귀찮다 그래가지고 대충 이렇게 편집해 가지고 올리지 마시고 한 장 한 장 보정 연습도 이제 많이 해야지 또 보정이 많이 느니까 한 장 한 장 이렇게 디테일하게 문제점 있는 데를 다 없애가면서 그렇게 보정을 해가지고 사진도 올리시면은 좋겠죠. 자, 그러면은 오늘도 영상 이걸로 마치고 도움이 또 되셨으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